나도 쇼츠에서 유명한 사람 특정 밈으로는 기억하는데 닉네임은 기억 안 나는 사람들 있어. 오, 뭐야 이거? 와우! 뭐야, 한 번 하고 끝이야? 우와! 오, 아닌데? 이, 이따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헐! 오, 좋은 맵이야. 이것도 기다렸다가 아! 우와! 아씨, 다시 다시. 우와! 오! 그러게? 좋아요 왜 한 개야 이거? 개불쌍하네? 우와! 아이디어 너무 좋아요. 오, 위험했어. 우와! 잠깐 뭐야 이거? 오씨! 뭐지? 어떻게 살았어 이거? <laughs> 오? 오! 아, 못 먹었다. 이건 뭔가요 이건? 누르면. 아, 잠깐만, 나 망했는데 이거? 아, 아니구나. 뭔 일이 생기냐 이거? 오. 눌러! 얌마 눌러! 이렇게 가는 거야. 보너스가 없네요. 근데 이거는 보너스 없어도 좋아요 줄만한 맵인데? 어? 피킹이다. 얘 맵은 무조건 해야 돼요. 우와, 좋아요까지 박아서 심지어 팔천육백오십팔 개 좋아요 보입니까? 얘 맵은 무조건 해야 돼요. 예, 간맵 보장돼 있어요. 최소한 억울하게 죽진 않을 거예요. 우와!
우와, 노뽀야 근데 씨. 보너스 좀 주지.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십오.
사조유 키미니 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오, 오, 괜찮은 맵이다. 진짜 괜찮은 맵인데 이거? 지랄. 지랄이다. 하지마. 오케이. 시겁했어. 오케이. 뭐지 이거? 이건 어떻게 해? 아, 그럼 이해가죠. 와, 길다. 잠깐만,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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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와우! 야, 이거는 뭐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라고? 이거는 뭐지? 아, 웬 굼바야. 굼바의 길을 만들라는 건가? 저거는? 그러네. 예, 굼바 배달이에요. 이러고 이제 굼바가 열쇠 밟아주면은 그걸로 들어가라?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텐데? 아, 된다 된다. 그래야 되는구나. 막혀 있으니까. 그러면 요거는 뭐지? 우와! 이거는 뭐야? 우와! <laughs> 제발 보너스까지 주면 완벽한 맵. 진짜 완벽한 맵이다. 언니 이럴 수가. 우와. 아, 사천 점.
야, 흠잡을 데가 없어요. 아레나. 쇼츠는 아니고요. 아레나? 아레나가 무슨 뭐 대결하는 곳 아니에요? 호! 뭐지, 진짠데? 아니, 폭 선생님! 저거 폭탄한테 열쇠가 있던 건가? 일단 첫 번째. <laughs> 이씨, 공격 반사. 쉬운데? 어, 붕붕이? 얘는 세 방. 얘는 좀 세. 아닌가? 맷집만 뚱뚱한 녀석. 어... 슈퍼볼로 가죠? 원거리라서. 와, 하길 잘했다. 오, 저기! 야! 뭐야 이거 방금! 쏠 거야. 넌 안 밟고 쏠 거야. 와. 오케이. 미친 거 아니? 아, 좋습니다. 땡감바 들고 꼬리나기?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야, 반칙이야! 야, 관중 난입 뭐야? 관중 난입 뭐야 이거? 미쳤어? 두 방? 괜찮아. 여기 있으면 쟤 못 맞춰. 오케이. 보너스까지 주면 완벽할 텐데. 세이브라고 하지? 신발을 신을 것이냐? 근데 나 선택지가 이거밖에 없죠? 지금 헬멧이 있으니까? 뭐야 이건? 예? 예? 뭐야 이게? 이해가 안 가는데요? 이걸 죽이라는 거야 설마?
버티기! 버티기였구나. 어? 보너스다. 이뽀밖에 안 주네요. 안녕하세요. 그 왼쪽에 겁내 많아가지고 한 삼 뽀 그냥 줄 줄 알았는데. 쇼본 no action. 고양이 마리오? 와우. 고양이 마리오, 고양이 마리오? 여기 비껴쳐볼까? 아, 미친. 비껴치면 버섯 있었을 것 같은데 뭔가. 아, 굼바만 있어 씨. 어? 여기도 뭐 있을 거예요? 장담하는데? 그쵸? 고양이 마리오라 가지고 백 퍼센트 뭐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보너스야? 아, 여기 불 올라올까봐 못 먹었다. 자, 됐어요. 네, 많이 비슷하긴 해요. 아니! 아이씨! 그 별 좀 넣어주지 그거. 개, 저, 씨. 방심했다. 왜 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 나는? 바본가? 당연히 별이 없는 거지. 그럼 여기는? 어허. 여기는? 여기는 백 퍼센트 투명이거든요? 유명한 구간이라서. 없는 척 하지마. 백 퍼센트 있잖아 이거. 원래? 왜 없냐? 여기 백 퍼센트 있어야 되는데? 뭐지? 아, 뭐 나올 텐데? 어. 아이씨! <laughs> 왜 여기로 떨어져 씨. 왜 여기로 떨어져 이거? 아, 원래 여기에 투명 블록이 있어요. 그래서 강제로 빠뜨리거든요 원래. 그것까지는 고증이 안 됐네요. 이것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옆으로 오는 건 좀 양아치 같다. 그것도 있지 않나? 어, 레이저 쏘는 거. 저거 레이저 쏘는 것도 고증이거든요? 여긴 지금 레이저가 아니라 이걸로 돼 있지만. 아, 이거 길 막는 거 씨. 차마 이거는 구현을 못했어. <laughs>